원주시 일산동의 한 건물. 들어서기가 좀 망설여지는데 바로 금연! 오늘 망설임 끝에 금연을 결심했습니다.
에이, 에이.
이곳에서 금연으로 가는 지름길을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저도 정말 금연의 길 찾고 싶거든요. 스스로 금연에 성공하기 어려운 중증의 흡연자를 대상으로 전문 치료형 금연 캠프가 열렸습니다. 그토록 힘들었던 금연, 과연 이번에 담배를 끊어버릴 수 있을지 도전자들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도내 흡연자들을 위한 금연사업 전문기관 강원금연지원센터. 들어가자마자 검사실로 직행! 동맥경화검사로 혈관 건강을 점검해봤습니다.
일단 담배를 피우시면은 니코틴이 몸속에 주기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혈관이 주기적으로 수축이 돼요. 그러면 이제 혈관이 빨리 망가지게 되고,
그렇다면 저는?
까만 선이 완전 표준 네, 수치라고 보시는데 선생님 나이대에 요 결과치가 약간 올라와 있죠.
네네.
담배를 오랜 기간 피워왔기 때문에 결과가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이 수치가 정상을 벗어난 걸 보고 나니까 정말 마음이 편치 않았는데요.
이 혈관이 조금 단단해지면은 평소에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되고 손발이 차갑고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이제 노폐물이 쌓일 수가 있는데,
흡연자와 비흡연자의 혈관이 확연히 다르죠. 아, 그래도 다행인 건
혈관 안에 노폐물 쌓인 건 현재는 없으세요.
아직 노폐물이 쌓이지는 않아서 담배를 끊는다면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제 동맥이 굳어지고 있다니 놀랐습니다. 이거 안 되겠어요. 네, 오늘부터 담배 끊어! 혈관뿐만이 아니죠. 담배에 들어있는 수많은 중금속과 유해물질로 인해 눈과 입, 식도 여러 기관에서 각종 질환과 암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폐 건강을 위협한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이어서 폐활량 검사도 진행했는데 역시 쉽지 않더라고요. 담배가 백해무익하다는 걸 새삼 깨달은 순간 내 건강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망설임 없이 신청서를 들고 찾아간 곳, 전문 치료형 금연 캠프의 문을 두드려 보려고 합니다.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금연을 하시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어, 의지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도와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금연 캠프를 통해서 흡연자들이 실제 금연에 도달하는 비율은 한 달 금연율이 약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높은 금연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금연을 희망하는 참가자들이 모이는데요. 사 박 오 일 동안 펼쳐진 이번 캠프에 여덟 명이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먼저 참가자들의 건강 상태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혈중 일산화탄소 양부터 측정해 봤습니다.
몸 안에 쌓여 있는 거라서 이게 몸 안에 쌓일수록 산소 운반이 안 되셔서 나쁜 거거든요.
네. 흡연을 하면 혈압과 맥박이 상승하고 일산화탄소가 산소 공급을 방해한다는데요. 좀 더 정밀한 건강 상태 점검을 위해 원주시의 한 종합병원으로 이동해 여러 검진을 이어갔습니다.
너무 늦었다는 생각도 들지만 늦었다고 할 때가 또 가장 빠를 수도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이렇게 해서 기회가 돼갖고선 다들 잘 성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금연 성공의 가장 중요한 첫 단계, 바로 결심이죠. 문제는 담배가 중독성이 강한 물질이라는 건데,
담배는 어, 그걸 피는 순간에 뇌 속에서 여러 가지 신경 전달 물질 체계, 특히는 도파민과 같은 이제 물질 체계의 영역들이 이제 교란이 되면서 그것에 의한 이제 중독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중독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이제 금단이나 내성이 있을 수 있는데요. 흡연의 경우에는 이 두 가지 모두 굉장히 높은 비율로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중독률이 굉장히 높은 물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연을 일상생활에서 그냥 스스로 실천하시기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중독을 멈추기 위해서 일상을 잠시 벗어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도심을 벗어나 찾아간 산속, 치악산 구룡사입니다. 전문 금연교육과 집단 상담 프로그램에 몸과 마음의 치유를 제공하는 템플스테이를 접목한 건데요. 이렇게 또 산속에 있는 사찰에 들어와서 또 이렇게 시원하게 비가 막 내리니까 어 뭔가 저의 이 담배 연기로 찌들었던 이 몸도 예, 뭔가 이렇게 시원하게 씻겨 내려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예. 네, 이 숲속 사찰에서 찌들었던 몸과 마음이 맑고 상쾌해지면 좋겠어요.
담배만큼이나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몸이에요. 그럼 우리 몸이 내 맘대로 되는지 한번 보세요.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모았다가
참가자들은 대부분 금연 초기의 위기를 극복하지 못해 좌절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사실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제가 몇 번 시도를 했다가 결국은 안 와야 될 곳을 또 왔어요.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더니 담배 피우면 안 좋다 그래갖고.
저, 저도 금연할 거거든요.
네.
저랑 서로 기를 불어넣는 하이파이브 한번 하시죠.
자,
금연 성공 한번 해줄까요? 금연 성공!
성공!
마음을 비우고 도전했지만 금연 실패를 반복했거나 혼자 실천하기 어려운 결심자들을 위해 그룹 힐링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 재흡연의 원인이 되는 금단 현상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요가 동작들 제대로 배워서 평소에 잘 활용하면 좋겠어요.
대학 들어가서 친구들 따라서 피기 시작해서 딱 한 번 있었어요. 그 마음의 결심을 하고 어, 순조롭게 뭐 끊어서 한 육 개월 정도 지났었는데 음, 그 뒤에 이제 담배를 계속 피게 됐죠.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그 뒤에도 아, 이거 마음만 먹는 게 담배가 끊어지는구나 쉽게 생각을 하고 그 당시에 그런 경험이 있어서 근데 그게 이제 결국은 한 번도 진행을 못하고 결국은 지금까지 하루에 뭐 두 갑 이상씩 피는.
캠프 종료 이후에도 사 주와 육 개월간의 사후 관리가 제공된다고 해서 기대를 걸고 있는 참가자.
뭐 단순히 보건소 가서 상담받고 금연 패치를 받고 뭐 이런 형태가 아니고 전문적으로 케어를 해준다고 그래서 음, 좋은 기회다.
스무 살 그 시절로 돌아간다면, 예, 그 첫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친구들이 에, 담배 하나 피러 갈까? 했을 때 그 순간 돌아가신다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아, 그 당시에 돌아가면 담배를 안 폈죠. 그 당시에는 담배를 피는 게 저희 세대 때는 멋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담배 피는 게 멋이라고 생각이 안 듭니다. 젊은 친구들이. 다 젊은 친구들도 이제 건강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금연에 대한 욕구와 희망을 가진 참여자들이 서로 의지를 다지며 시작한 금연. 사찰에서의 고즈넉한 풍경과 여유 속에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금연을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 이 흡연할 때와 금연하고 난 이후부터는 아예 그냥 다른 삶이에요. 예, 저도 오늘이 저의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예, 생일이에요, 오늘. 예, 금연하는 삶, 건강한 삶의 오늘부터 일 일. 예, 저의 생일 여러분들 축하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금연과 함께 새로운 생일을 맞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연 축하합니다. 금연 축하합니다.
합니다.
담배는 노답, 우리는 노담.
담배 싫어, 담배 싫어.
담배 없는 건강한 삶을 위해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꼭 이겨내시길 응원할게요.
금연 축하합니다.